안녕하십니까? 시니어 머니 공부방 미주공방의 여소장입니다. 오늘은 시니어 자산을 삼 층 철벽 구조로 만들어서 안정과 성장을 동시에 잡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층은 생존의 영역으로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달러, 월배당 ETF, 우량 배당주 등으로 구성되어 생활비와 의료비 등을 위한 안전 자산입니다. 이 층은 성장의 영역으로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AI, 반도체, 로봇, 에스엠알, 우주 ETF 등 미래 성장 산업에 투자합니다. 마지막 삼 층은 공격적인 영역으로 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TQQQ, SOXL, 큐엘디와 같은 레버리지 투자를 통해 고수익 기회를 노립니다. 중요한 것은 몰빵 투자는 절대 금지이며 정액 적립식으로 하락장일수록 천천히 모아가는 전략을 사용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지금은 이천이십육 년 이월입니다. 불과 이, 삼 년 전만 해도 사람들은 설마 했습니다. 에이아이가 인간을 대체한다고? 로봇이 일자리를 가져간다고? 우주에 데이터 센터를 올린다고? 그런데 그 설마가 현실이 된 지금 시니어 여러분이 어떻게 살아남고 어떻게 우상향할 수 있는지 그 비밀 설계도를 오늘 하나씩 풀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시니어 생존의 비밀 설계도를 공개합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머스크가 이천이십육 년에 경고한 핵심 다섯 가지입니다. 첫째, 에이아이 전력 폭증으로 우주 데이터 센터가 가동될 것입니다. 둘째, 미국 국가 부채가 폭발하여 이자 비용이 국방비를 초과할 것입니다. 셋째, 화이트 칼라 직업의 팔십 퍼센트를 에이아이가 대체하며 사무직의 종말이 시작됩니다. 넷째, 옵티머스 로봇이 대량 생산되어 로봇이 로봇을 만드는 공장이 등장합니다. 마지막으로 중국과 미국의 제조 패권 싸움에서 로봇 생산력이 승패를 가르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 경고입니다. 에이아이 전력 폭증으로 인해 데이터 센터는 지구에서 우주로 이동하게 됩니다. 머스크는 이렇게 단언했습니다. 앞으로 삼십에서 서른여섯 개월 안에 에이아이를 운영하기 가장 싼 곳은 우주다. 왜 우주일까요? 지구는 전기 부족, 냉각비 폭증, 환경 규제 강화라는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반면 우주는 태양광이 무한하고 냉각 비용이 거의 영에 가깝습니다. 전력비를 무려 구십 퍼센트까지 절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스페이스X와 엑스에이아이 합병 이후 백만 개 우주 위성 데이터 센터 계획이 이미 내부적으로 진행 중입니다. 이는 지구 에이아이 시대가 끝나고 우주 에이아이 시대가 시작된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 경고입니다. 미국 파산 시계 국가 부채가 이미 폭발 임계점에 도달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미국 국가 부채는 삼십팔 점 오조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미국 부채 이자 비용이 국방비를 넘어섰다는 점입니다. 이자가 약 이천칠백억 달러인 반면 국방비는 이천육백칠십억 달러입니다. 머스크는 경고합니다. 에이아이, 로봇 생산성이 없으면 미국은 천 퍼센트 파산한다. 그래서 미국이 에이아이, 로봇, 우주 산업에 국가의 운명을 걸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경고입니다. 에이아이의 인간 완전 대체, 화이트칼라 종말의 시작입니다. 머스크는 말했습니다. 올해 말에서 내년이면 에이아이가 어떤 인간보다 똑똑해진다. 이 말은 단순한 기술 자랑이 아닙니다. 보험, 은행, 사무직, 공무원, 금융, 회계, 병원 행정 등 인간의 판단이 들어가는 거의 모든 직군이 에이아이에게 넘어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는 우리 자녀 세대의 일자리 선택, 그리고 우리가 가진 자산을 어디에 맡길지 기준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의미입니다. 네 번째 경고입니다. 옵티머스 로봇의 폭발적 시작으로 인간 노동이 사라집니다. 이천이십육 년 공개된 옵티머스 젠 삼는 이미 사람 수준의 동작과 작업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복잡한 작업을 처리하고 스스로 학습하며 로봇이 로봇을 만드는 구조, 즉 factory robotizing이 실현되고 있습니다. 프리몬트 공장에서 대량 생산을 목표로 연 백만 대 생산을 계획 중입니다. 이는 단순 자동화를 넘어 노동이라는 개념 자체가 사라지는 시대에 진입했다는 뜻입니다. 다섯 번째 경고입니다. 중국의 제조력과 미국의 로봇 전략 간의 대결입니다. 중국의 제조력은 전 세계 전체의 두 배에 달합니다. 미국은 인구, 노동력, 원가 면에서 중국과 경쟁하기 어렵습니다. 제조업 리쇼어링은 로봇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인건비 싸다고 중국에 공장을 지을 필요가 없어지는 것이죠. 과거의 기술만 복제당하고 쫓겨난 우리나라 기업들이 수두룩합니다. 그래서 미국은 옵티머스, 에이지아이, 우주 기술을 하나로 묶어 에이아이 제조 초강대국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에이아이의 인간 완전 대체는 화이트칼라 종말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머스크는 말했습니다. 올해 말에서 내년이면 에이아이가 어떤 인간보다 똑똑해질 것이라고요. 이는 단순히 기술을 자랑하는 말이 아닙니다. 보험, 은행, 사무직, 공무원, 금융, 회계, 병원 행정 등 인간의 판단이 필요한 거의 모든 직군이 에이아이에게 넘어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로 인해 우리 자녀 세대 일자리 선택과 우리가 가진 자산을 어디에 맡길지 그 기준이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시대의 변화를 직시하고 새로운 준비를 해야 할 때입니다.
이러한 시대의 흐름 속에서 육십오 세 이상 시니어 분들이 반드시 갖춰야 할 세 가지 생존 무기를 소개합니다. 하지만 겁먹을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이 무기들을 잘 활용하면 시니어 시대는 오히려 황금기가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무기는 디지털 및 에이아이 literacy, 즉 생존 근력입니다. 두 번째 무기는 자산 삼 층 철벽 구조, 시니어 전용 포트폴리오입니다. 세 번째 무기는 역할일과 관계 유지입니다. 고립이야말로 진짜 위험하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무기, 디지털 및 에이아이 literacy, 즉 생존 근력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디지털을 모르면 투명 인간처럼 살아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에이아이 목소리 변조 피싱으로 평생 모은 돈이 일, 이 분 만에 증발할 수 있고 정부 혜택이 모두 디지털 신청으로 전환되며 금융정보 격차로 인해 투자나 연금에서 뒤처지게 됩니다. 병원, 복지, 행정서비스 역시 디지털 중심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해야 할 실천 세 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첫째, 스마트폰 피싱 차단을 꼭 설정하세요. 둘째, 주민센터에서 시니어 디지털 교육을 신청하세요. 셋째, 챗지피티, 그록, 제미나이에게 내 건강 맞춤 식단 만들어줘 라고 반드시 한번 해보세요. 이 세 가지를 실천하면 두려움이 구십 퍼센트 사라질 것입니다. 두 번째 무기, 시니어 전용 포트폴리오인 자산 삼 층 철벽 구조입니다. 여소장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일 층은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달러, 월배당 ETF, 우량 배당주 등으로 구성되어 생존을 위한 안전자산 역할을 합니다. 이 층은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에이아이, 반도체, 로봇, 에스엠알, 우주 ETF 등 미래 성장 산업에 투자하여 자산을 성장시킵니다. 삼 층은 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TQQQ, SOXL, 큐엘디와 같은 레버리지 투자를 통해 고수익 기회를 노리는 공격 자산입니다. 이 포트폴리오에는 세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몰빵 금지, 정액 적립식 투자, 그리고 하락장일수록 천천히 모으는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안전자산 육십 퍼센트와 공격 자산 삼십 퍼센트의 균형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무기 역할 즉 일과 관계 유지입니다. 제가 요양원에서 봉사활동하며 뼈저리게 느낀 것이 있습니다. 노인을 가장 빨리 죽이는 것은 질병이 아니라 고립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다섯 가지를 강조합니다. 역할즉 일 한 개, 관계 두 곳, 뇌 자극 세 번, 하루 오천 보 걷기, 그리고 근력 운동 십오 분입니다. 이 다섯 가지만 꾸준히 지킨다면 건강, 관계, 그리고 자산까지 모두 지킬 수 있습니다. 고립되지 않고 활기찬 시니어 라이프를 만들어 가세요. 미래를 향한 우리의 여정은 이렇게 계속됩니다. 기술의 발전과 우주로의 확장이 우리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킬지 그 무한한 가능성을 상상해 보십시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년은 준비된 시니어에게는 황금기입니다. 과거의 산업혁명이나 인터넷 혁명보다 에이아이 혁명은 수십 배 강력한 변화를 가져옵니다. 준비 안 된 사람에게는 예금 가치 폭락, 정보 소외, 고립과 빈곤의 가능성이 증가하지만 준비된 사람에게는 에이아이가 자산을 불려주고 로봇이 노동을 대체하며 우주, 에이아이, 반도체 이티에프로 복리 성장을 이룰 수 있습니다. 정부 혜택을 백 퍼센트 활용하고 건강, 관계, 자존감까지 상승하는 기회를 잡을 수 있죠. 여러분은 지금 이 순간 한국에서 상위 일 퍼센트 시니어 투자자의 길을 이미 걷고 계십니다. 여소장의 최종 결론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재앙이 아닙니다. 준비된 시니어들에게 찾아온 황금기의 시작입니다. 오늘 콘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클릭 한 번이 여러분의 노후를 지키는 가장 강력한 방패입니다. 그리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반드시 공유해주세요. 우리는 함께 살아남아야 합니다. 지금까지 여소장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천이십육 년 지금 당장 사야 할 미국 ETF TOP 삼을 준비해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천이십육 년 지금 당장 사야 할 미국 ETF TOP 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QQQ 형제들, SOXX 형제들, 그리고 테슬라와 엔비디아 형제들입니다. QQQ, 큐엘디, TQQQ, 큐티오피과 같은 QQQ 관련 이티에프와 SOXX, 유에스디, SOXL 같은 반도체 ETF, 그리고 테슬라와 엔비디아의 본주 또는 레버리지형 이티에프들을 잘 활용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여소장의 포트폴리오를 예시로 들면 QQQ, SOXX, 테슬라, 엔비디아, 구글에 각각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총 칠십 퍼센트를 거치식으로 투자합니다. 그리고 큐엘디, 티에스엘엘, 엔브이디엑스, SOXL 등 레버리지 이티에프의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를 배분하고 현금성 자산 십 퍼센트를 유지합니다. 상승기에는 조금씩 이익 실현하여 현금 비중을 삼십 퍼센트 정도까지 늘려둡니다. 추가적으로 소수점 투자로 적립식으로 매일 구만 오천 원씩 매수하고 있습니다. 주식 투자는 더 이상 복잡하게 공부할 필요 없이 마음 편하게 본업에 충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십 년 장기 복리 시뮬레이션을 통해 월 투자 금액과 연 수익률에 따른 최종 금액을 확인해 보세요. 월 십만 원부터 백만 원까지 연 팔 퍼센트부터 십오 퍼센트까지 복리로 불어나는 자산의 힘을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월 백만 원씩 연 십오 퍼센트 수익률로 이십 년간 투자하면 약 십오억 원에 가까운 자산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적립식 디씨에이 dollar cost averaging 전략으로는 매달 QQQ, SOXX, 에스씨에이치디에 투자하고 여유가 되면 테슬라를 추가합니다. 거치식 예시로는 테슬라 사십 퍼센트, SOXX 이십 퍼센트, QQQ 이십 퍼센트, 에스씨에이치디 또는 에스엠알 이십 퍼센트의 비중을 추천합니다. 특히 테슬라와 SOXX 반도체는 완전 자율주행 에프에스디와 옵티머스 로봇에 필수적이며 테슬라와 에스엠알은 AI 전력과 이에스에스를, 테슬라와 비오티지는 옵티머스 시장이 열릴 때 프리미엄을 기대할 수 있는 미래 시너지를 창출합니다. 마지막으로 손주 계좌를 통한 이십 년 뒤의 기적을 말씀드립니다. 이십 년은 결코 길지 않습니다. 하루 삼천 원, 작은 금액이지만 손주의 인생을 밝게 비춰줄 수 있습니다. 십 년만 지나도 이 통장은 부모보다 더 큰 선물이 될 것입니다. 당신의 작은 결정이 손주의 인생을 지켜줍니다. 매달 십만 원의 힘을 믿어보세요. 월 십만 원 적립 시 이십 년 후에는 원금 이천사백만 원 복리의 힘으로 수억 원 이상이 될 수 있습니다. 이십 년 후 손주에게 남는 것은 차, 학비, 여행, 자립의 기회입니다. 손주 계좌 이십 년, 돈보다 기회를 만들어주는 이 현명한 포트폴리오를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감사합니다.